오늘 진행할 무료 에어드랍 작업은 RaiinMaker인데요. RaiinMaker는 에이아이와 DePIN 섹터를 포함하고 있는 무료로 구동할 수 있는 노드 플랫폼입니다. 현재 이렇게 노드 구동자들을 대상으로 에어드랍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진행하시면 누구나 쉽게 세팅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aiinMaker는 웹쓰리 기반의 인프라를 활용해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고 노드 구동에 참여한 검증자들에게 토큰을 보상으로 지급하는 DePIN 형식의 플랫폼인데요. 이렇게 게이트아워와 점프 등으로부터 칠백오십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습니다. 노드 구동 방법은 간단한데요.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고요. 상단의 airdrop을 클릭해 줍니다. 첫 번째 퀘스트는 이렇게 공식 채널에 참여하는 건데요. 요건 필수는 아니고요. 노드 구동하시면서 트위터에서 airdrop 일정이나 최신 소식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코인 에이아이 가입인데요. 여기 sign up을 클릭하셔서 가입을 진행해 줍니다. Create account 클릭해 주시고요. 아이디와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을 진행해 줍니다. 계정을 만드시면 여기에 입력하셨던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오는데요. 메일 확인하셔서 인증 진행해 주시고요. 다음은 앱 설치인데요. 사용하시는 핸드폰 기종에 맞게 앱을 설치해 주시고요. 전 아이폰 유저라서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고 설치를 진행해 줬습니다. 다시 사이트로 돌아오셔서 좌측에 어카운트 탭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커넥트 월렛을 클릭하셔서 지갑 연결을 해줍니다. 저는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이 부분을 활성화하시면 구글 오티피에도 연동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Add 케이와이씨를 클릭하셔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해 줍니다. 일 차 인증을 마치시면 이렇게 이 차 인증으로 사진 인증까지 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Manage Factor를 클릭하셔서 세부 정보까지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완료를 하셨으면 링크 어카운트 클릭해 주시고요. Create 클릭하셔서 계정을 생성해 줍니다. 계정을 만드셨으면 다시 링크 어카운트 클릭하셔서 연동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DApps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다음은 좌측의 Validator node 탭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Enroll을 클릭해 주시고 동의를 해줍니다. 여기에서 본인의 운영체계에 맞는 파일을 다운받고 설치를 진행해 주시고요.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public key가 나오고요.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데요. 복사했던 public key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Register node 클릭해 주시고요. 약간의 동의하신 후에 Continue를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등록 상태로 뜨면 노드 세팅은 완료가 됐고요. 좌측에 대시보드 탭으로 이동하시면 이렇게 채굴 주기가 있는데 이 주기별로 채굴이 시작됩니다. 다음 채굴 주기까지는 약 십사 일 정도가 남았고요. 그리고 퀘스트 탭으로 이동하셔서 추가 미션들까지 진행해 주시면 작업이 완료됩니다. 요즘 DePIN 관련 무료 노드들 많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DePIN 섹터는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시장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고 특정 플랫폼이 스타트를 잘 끊어주면 메타로 확장될 수 있으니까 참여 가능한 플랫폼들은 미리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수익 응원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